여러분, 군대에 가면 얼차례를 받고 맞으면 다 바뀐 것 같아요. 그런데 제대하면 한 달도 안 돼서 다 원 위치로 돌아옵니다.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변화시킬 수 있나요? 절대로 못 바꿉니다. 저도 우리 아들이 대학 들어가서 게임에 빠져서 새벽까지 잠 안 자고 해서 아들아, 군대 조기 입대하자 하고 군 복무시켰는데 휴가 나올 때 보니까 야, 진짜 군대 잘 들어갔네. 변했어 했어요. 그런데 제대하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도로 돌아가더라고요. 도루묵 되었어요. 우리 존재를 변화시킬 때에 우리의 행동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뿌리가 바뀌면 당연히 열매가 바뀌죠. 그런데 열매를 바꿔서 뿌리를 바꾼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우리 내면으로부터의 변화가 결국에는 우리의 마지막 생각과 감정과 삶까지도 변화시킨다는 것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실제의 삶은 어떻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주의 약속의 말씀대로 자신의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 읽고 기도하고 자기의 생각과 감정을 바꾸려고 애씁니다. 그렇지만 그게 안 되는 것이죠. 기도하는 순간에는 된 것 같아도 일어서서 밖에 나가서 삶에 부딪히면 다시금 맨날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는 늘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깨달으면 좋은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내 기도가 부족해서, 내 믿음이 아직 연약해서 삶의 실질적인 그 말씀대로의 삶을 못 사는구나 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듭났지만 우리의 영은 의로 인하여 살아났지만 몸은 여전히 죄로 인하여 죽은 것입니다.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함을 못 받고 있다는 것이죠. 내면의 믿음 체계가 변해야 사고 체계가 변하고 사고 체계가 변해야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새롭게 되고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실질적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의 혼이 새롭게 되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현존의식 속에서 산다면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내가 누구인지 알고 체험했다면 이제부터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심중에 하나님의 본질을 심음으로써 새로운 믿음 체계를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 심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야 되고 그 심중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해야 되고 그 심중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뭔가 하면 우리가 거듭나기 전이나 거듭난 후에도 여전히 우리의 심중, 즉 우리의 믿음 체계는 뭐가 들어있느냐? 우리 안에 있는 본능적인 의식은 뭔가 하면 생존 의식입니다. 살아남아야 된다. 이것이 진화론의 기본이기도 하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가장 근원적인 의식 속에는 우연에 의해서 주어진 내 생명, 나라는 존재, 이 땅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된다. 투쟁해야 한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늘 피해의식 속에 있어요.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나는 이 모양 이 꼴이야. 늘 자신을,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키고 자신의 부족과 잘못된 것을, 그것을 피해의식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타락한 인간의 심중에 있는 본성적인 의식입니다. 또 조금만 잘나면 우월의식이에요. 내가 니보다 낫다. 늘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이든지 투쟁의식을 갖고 있어요. 밟아야 내가 이길 수 있다. 내가 통치해야 한다. 내가 리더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생존의식, 피해의식, 투쟁의식, 우월의식 이런 것들이 우리 기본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 내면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늘 돌아가는데 우리 지금 표면의식으로 내 생각과 감정으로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이렇게 변해야지. 변한 것 같지만 내가 의식적으로 붙들 때는 변한 것 같지만 돌아서면 내면에서 올라오는 대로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과 본질에 따르는 본능적인 의식이 우리의 심중 안에 깔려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누가복음 십오 장에 기초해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분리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 되게 하는 거예요.
임재 호흡을 통해서 여러분의 심중에 하나님의 사랑이 심겨지도록 허용하는 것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한 시간 기도하는 것보다 단 삼 분이라도 그 혼이 하나님의 사랑을 내 심중에 임하도록 허용하는 것이 훨 중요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어려울 거 아무것도 없어요. 누워서도 앉아서도 어떤 상태라도 전철간에서도 호흡할 때마다 야훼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육신의 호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호흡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생기, 르하흐, 하나님의 바람, 호흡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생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 호흡하면서 지금 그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이라면 내 심중에 주의 사랑이 넘치는구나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은 갑자기 누가 뒤에서 탁 치면 아버지란 말이 자동으로 나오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이바이.